미국의 AI 로봇 기업인 피규어 AI가 2024년 8월 6일 2세대 휴머노이드 로봇인 피규어 02를 전격 공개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로봇은 피규어 01보다 더 많은 물건을 운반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으로 5시간 동안 작업할 수 있는 등 작동 시간도 50% 이상 늘어났습니다. 또한 내부에 장착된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실제 사람과 대화도 가능합니다. 이제 곧 공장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걸어다니면서 사람들과 대화하고 무거운 짐을 옮기고 부품을 조립하는 모습을 영화가 아닌 실제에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피규어 AI는 캘리포니아 써니베일에 본사를 둔 스타트업으로 보스턴 다이내믹스, 테슬라, 구글 딥마인드, 아처 항공 출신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피규어 AI 창립자이자 CEO인 브래드 애드콕은 피규어 창립 전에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만드는 항공우주 회사인 아처 에비에이션을 설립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시킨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규어 AI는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 엔비디아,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등으로부터 6억 7,500만 달러를 모금했으며 기업 가치는 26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피규어 AI 공동 설립자이자 CEO인 브래드 애드콕은 피규어 AI의 막대한 자금을 바탕으로 향후 2년에서 5년 내에 자율이족보행 로봇을 시장에 출시하기 위한 경쟁에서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피규어 02 로봇이 이전 모델인 피규어 01과의 차이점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수려한 외관 디자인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피규어 01의 크롬 메탈 마감 대신 무광 블랙으로 로봇의 스킨을 마감한 점입니다. 피규어 01이 마치 갑옷을 전사같이 보였다면 피규어 02는 유려한 곡선을 자랑하는 포르쉐와 같은 명품 스포츠카처럼 보입니다. 또한 배선 변경을 통해 모든 케이블이 팔다리에 통합되어 생산 라인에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둘째, 자연스러운 관절 및 손가락 기능 향상입니다. 피규어 AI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의 힘과 성능을 최적화하기 위해 로봇을 위한 맞춤형 모터를 제작했습니다. 모터는 로봇 관절의 drive train과 통합되어 있고 주요 관절인 어깨, 팔꿈치, 엉덩이, 무릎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지원합니다. 또한 4세대 로봇손은 마치 사람의 손처럼 자연스럽게 접었다 폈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음성인식 성능 강화입니다. 피규어 02는 피규어 01에 비해 3배 더 많은 연산 및 AI 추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피규어 02 로봇은 물리적 세계를 인식하는 데 사용하는 6개의 RGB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데 로봇 카메라에서 상식적인 시각적 추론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온보드 비전 언어 모델이 탑재되어 있어 자연스러운 대화가 가능해졌습니다.
피규어 02의 기술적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음성 대 음성 상호작용. 피규어 02는 오픈 AI와 함께 개발한 맞춤형 AI 모델에 연결된 onboard 마이크와 스피커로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Onboard VLM. 내장된 비전 언어 모델이 빠른 시각적 추론 기능을 제공하여 카메라 시스템을 통해 주변 환경을 빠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작동 시간 연장. 몸통에 장착된 맞춤형 2.25kWh 배터리 팩은 이전 모델보다 50% 이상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하여 작동 시간이 크게 연장됩니다. 간소화된 디자인. 전원과 데이터를 위한 통합 케이블로 세련된 외관과 향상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주변 환경 인식. 피규어 02는 6개 onboard RGB 카메라로 구성된 AI 기반 비전 시스템을 통해 주변 환경을 인식합니다. 자연스러운 로봇손. 인간과 비슷한 16개의 자유도와 힘을 자랑하는 로봇의 세대 손은 인간과 유사한 광범위한 조작 작업 레퍼토리를 제공합니다. 강력한 계산 능력. 이전 모델보다 3배 향상된 onboard 연산 및 AI 추론 기능을 갖춘 피규어 02는 복잡한 실제 AI 작업을 자율적으로 실행 가능합니다. 2024년 초 피규어 AI는 사우스캐롤라이나의 BMW 공장에 로봇을 배치하여 테스트하고 AI 모델 학습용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BMW 그룹은 현재 피규어와 함께 휴머노이드 로봇을 자동차 생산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테스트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먼 미래로 여겨졌던 인간과 대화가 가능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출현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피규어 AI나 테슬라 옵티머스와 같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등장은 인류 사회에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는 동시에 복잡한 도전 과제를 제기할 것입니다. 최신 생성 AI 모델을 장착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공장에 실제로 배치된다면 기존의 인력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미 이러한 일들은 현실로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4년 4월 아마존은 10만 명 이상의 인력을 감축하는 동시에 75만 대 이상의 로봇을 물류 현장에 도입한 바 있습니다. 아마존은 10억 달러 규모의 혁신 펀드도 AI와 로봇 공학을 결합한 스타트업의 자금을 지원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음성인식 기능을 장착한 휴머노이드 로봇의 사용이 확산됨에 따라 로봇의 행위에 대한 책임 소재, 개인정보 보호, 로봇과 인간 간의 관계 등 새로운 윤리적 및 법적 과제가 중요해질 것으로 보이며 이에 대한 사회 전반에서의 논의와 적절한 규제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으로 AI와 로봇이 어떻게 융합하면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낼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